됐지?
네, 됐습니다.
아, 오케이.
제가 멋지게 글 써서 올리도록 할게요.
응, 글 썼어. 보여줘봐. 힘도 없는데 그래.
어디 카메라 보면서.
예, 안녕하세요. 씨네 이십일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 손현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장혁입니다.
아, 평범한 거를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형사가 음, 평범하게 삽니다. 근데 어, 어느 날 그 나라에서 집중하고 있는 연쇄살인 사건에 휘말리면서 이 형사의 집안 자체가 송두리째 흔들리게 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.
안기부 실장 역을 맡았는데 아무래도 국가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물 그리고 불을 가리지 않으면서 뭔가 어떤 공작을 하면서 이렇게 했었던 좀 냉혈한 그런 역할을 맡았고요.
무섭잖아.
네. 정말 팔십 년대를 생각하면은 동시 상영을 갑자기 문득 떠올리는데 그 극장에 있는 포스터나 그 상영작들이 페인팅이 돼가지고 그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는.
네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러다 보니까 한 편의 영화가 내려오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렸었는데 요즘은 사실 굉장히 프린트가 돼서 금방금방 넣, 그 좀 빨리빨리 넘어오더라고요. 저희 영화가 정말 오래 붙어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보통사람 삼월 이십삼일 coming soon. <laughs>
봐주십시오.